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목요일, 목요일입니다. 지금은 오후 한 시 반쯤 되었습니다. 저는 굉장히 지금 피곤한데 거기를 가려고 합니다. 제가 자주 가는 그 한식당에, 서리힐에 있는 한식당에 가려고 합니다. 거기 이번 주 special이 육개장이래요. 글쎄, 이거는 먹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가는 중이랍니다. 거기가 last order가 언제였는지 생각이 갑자기 안 납니다. 두 시 반까지 lunch 하는데 지금 한 시 반인데 도착하면 한 두 시쯤 될 것 같고 두 시쯤에는 괜찮겠죠? 사실 커피 한 잔 더 마시고 좀 더 집에 있다가 정신 좀 차리고 나가고 싶었는데 두 시 이후에 가도 last order 할 수 있는지 몰라서 지금 이렇게 급하게 갑니다. 아니 글쎄, 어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제가 저녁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 일을 하는 동안 세 시간 동안 세 명의 남자에게 대쉬를 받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우리 펍에 드디어 새로운 gaming 직원이 들어왔는데 어, 아직 들어온 건 아니고 trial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출근하자마자. 그래서 매니저가 저한테 저 사람 일 가르쳐주라고 해서 열심히 가르쳐, 가르쳐주고 있었거든요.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어떤 못 보던 손님이 앉아있길래 인사를 하면서 음료를 마실 거냐고 이렇게 묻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남자가 딱 뒤돌면서 나, 나를 보자마자 아, 너처럼 예쁜 애 처음 봤다. 오늘 동안 본 여자 중 네가 최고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하하하 웃고 대충 이거를 쳐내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 남자가 얼마나 진지하게 말을 하는지 자기가 뭐 사, 오 년 동안 지금 연애를 못했고 여자를 만난 적이 없고 그리고 너를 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더라. 그리고 자기는 노스 본다이에 살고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오늘 여기에 온 이유는 자기가 밴드를 한대요. 밴드를 하는데 거기서 무슨 공연이 있었대요. 그래서 그거 끝나고 잠시 술을 마시러 왔다. 막 이러는 겁니다. 제가 또 음악을 좋아하기 때문에 관심이 생겨서 무슨 음악을 하냐 이렇게 물어보고 대화를 막 나누고 그 사람 얘기를 듣다 보니까 아, 아마추어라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관심이 싹 사라졌어요. 아무튼 그러다가 그 사람이 몇 시에 끝나냐, 뭐 내일 브런치 할 수 있겠냐, 너는 잃을 게 하나도 없다, 너가 원하지 않으면 난 너를 너에게 손대지 않을 것이고 막 별, 별 얘기를 다 하는 겁니다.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나는 너를 절대로 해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남자다. 진정한 남자는 절대 그런 짓을 하지 않는다. 막 무슨 아니, 처음에 이 사람이 저를 보고 저를 보자마자 뭔가 반한 것처럼 그렇게 딱 봤을 때 그때는 이 사람이 이상하다고 생각 안 했거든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얘기를 하면 할수록 왜 이렇게 뭔가 이건 아닌 것 같은 건, 겁니다. 무슨 해치지 않겠다느니 묻지도 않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아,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 게 먼저 무-, 물어보지도 않았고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갑자기 자기는 해치지 않는다는 그런 남자들 있잖아요. 그런 남자들은 되게 대부분 해칩니다. 내일 브런치 하자고 그러는데 저는 이미 촉이 왔거든요. 이 남자는 걸러야 된다. creepy하다. 그런 촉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을 하고 있는 중이라서 지금 이렇게 길게 대화하지 못한다 했더니 아, 그러냐, 미안 미안 하면서도 계속 다시 나에게 와줄 수 있겠니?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알겠다, 다시 오겠다 그랬더니 네가 안 오면 난 여길 또 찾아올 거야 이러더라고요. 와, 그래서 제가 잠깐 나와 있었거든요. 근데 그 try, trial 중이었던 남자 직원이었거든요. 그 남자 직원이 저한테 오더니 야, 저 사람 너무 creepy해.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요, 이런 데서 일을 하면 그런 일이 많이 있니? 이렇게 막 묻더니 야, 야, 내가 지금 트라이얼 중이지만 너 저쪽에 가 있어. 내가 할게. 내가 다 할게. 이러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이런 경험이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아주 자연스럽게 다, 다시 돌아갔거든요. 그랬더니 그 남자가 자꾸 제 번호를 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번호를 줄 순 없다. 네 번호를 나에게 줘라. 그래서 제가 종이를 가지고 그 남자의 전화번호를 받았어요. 당연히 전화를 안 할 거지만 그래도 보통 이런 상황에서 전화번호를 받으면 그걸로 이제 끝나거든요, 이 상황이. 와, 아무튼 그 일이 있고 나서 아, 이 남자가 우리 펍 문 닫을 때까지 안 나가는 겁니다. 혹시 나를 기다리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일단 매니저랑 시큐리티한테 말을 해놨습니다. 처음에는 시큐리티한테만 말했는데 시큐리티가 제 말을 듣더니 이거 심각하다 하면서 매니저를 부르더라고요. 그리고 너가 말한 것처럼 저 남자 맞다, creepy한 것 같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 남자가 펍 안에 있는 모든 혼자 온 여자들한테 다 말을 붙이고 있었던 겁니다. 아무튼 그 남자가 그렇게 여자들한테 들이대는, 들이대고 있는 거 보고 어, 다른 바 쪽에 있는 여자들한테는 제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지만 게이밍 룸에서는 제가 보통 일을 하기 때문에 제가 그 게이밍 룸에 있었던 여자분한테 가서 너 괜찮냐고, 혹시 누군가가 너를 귀찮게 한다면 버튼을 눌러라. 그럼 내가 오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어, sweetheart, thank you 이러더라고요, 그 여자가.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얘기도 매니저에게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다행히 그 남자는 아니야, 다행히 아닐 수도 있지. 아무튼 그 남자는 다른 여자랑 같이 나갔거든요. 우리 펍 문 닫을 때. 정말 아무튼 좀 그렇더라고요. 아, 그나저나 오늘은 비가 온다는데 어, 날씨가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붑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꽃가루가 엄청 날려서 나 지금 눈, 눈에, 눈이랑 목구멍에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의 전화번호를 물어봤던 남자는 그냥 뭐 일반적인 보통 남자였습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 남자는 그 사람도 그냥 뭐 병신 같은 놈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열한 시가 지나서 한 명이 저에게 연락처를 물어봤거든요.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아니 글쎄 어제 pokie room에서 싸움이 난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바랑 pokie room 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일을 하고 화장실도 가고 그렇게 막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Pokie room에 어떤 못 보던 젊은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 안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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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pokie room에 누가 있었냐면은 딱 세 명의 손님이 있었습니다. 한 명은 여자, 두 명은 남자였습니다. 한 남자는 오렌지색 옷을 입고 있었고요. 그리고 다른 남자는 검정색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 다른 남자가 그 여자의 남자친구인 것 같은데 그 남자가 굉장히 말하는 게 거칠고 좀 그랬어요. 그래서 계속 주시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 못 보던 남자가 들어와서 그 주황색 옷 입은 남자한테 어 안녕 오랜만이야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둘이 아는 사이인가 싶었어요. 근데 그 오렌지색 옷을 입은 남자가 너 누구니? 난 너 모르는데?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남자가 나는 너를 어디서 본 것 같아. 어딘지 잘 기억 안 나지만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오렌지 남자가 무슨 일을 하는데? 어떻게 나를 아는데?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것 같았던 느낌이고 뭐 갑자기 왜 나한테 말을 거냐는 식의 그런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그 남자가 얘기를 해줬어요. 아, 나는 지금 일을 하고 있지 않은 상태고 그 전에는 이런저런 일들을 했었고 이렇게 말했는데 일하던 게 겹쳤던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거기서 만나보다 하고 대화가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았어요. 근데 갑자기 저쪽에 있던 그 검정 옷을 입은 남자, 그 여자친구랑 같이 온 남자, 그 남자가 벌떡 일어나더니 네가 뭔데 아는 척을 해. 너 누구야? 너 어떻게 내 친구를 알아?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뭐지? 저 사람 말투가 원래 저렇게 좀 거친 것 같았는데 아까부터 왜 이 상황이 기분 나쁜 상황인가? 아니면 그냥 물어보는 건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저도 막 이렇게 막 말 빨리 하고 또 뭔가 슬랭 섞어서 말하면 잘 못 알아들어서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인지 판단이 조금 안 되는 상황, 상황이긴 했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상황 판단이 안 됐지만 어, 그 남자가 pokies를 치고 있었는데 일어나서 아니 나한테 왜 이러냐, 공손하게 인사를 했는데 왜 그렇게 화낼 일이냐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남자는 굉장히 차분해 보였습니다. 뭐 이 남자가, 그 검정 옷 입은 남자가 엄청 목소리도 컸고 막 거칠게 다가가는데도 저 남자는 굉장히 차분해 보였어요. 하지만 저, 제 상황, 제가 이렇게 상황을 판단했을 때, 아, 이거 싸움 날 것 같다. 지금 불러야지 된다. Security를 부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에 차고 있던 라디오가 있거든요. 항상 라디오를 차고 일을 하거든요. 이런 일이 잦아서 무전기로 security를 은밀하게 불렀습니다. 사실 은밀하게 부르지 않아도 되는데 혹시나 해서 은밀하게 불렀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싸우는 일이 없기 때문에 매니저나 security를 부르더라도 뭐 막 뛰어오는 일은 많이 없습니다. 그런 일로 부르진 않고 뭐 다른 일 때문에 부르는 거가 더 많거든요. 근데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말을 했습니다. 무전기에 대고 손님들이 싸우고 있어 라고 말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security가 막 뛰어왔고 매니저도 막 뛰어왔습니다. 그래서 security가 딱 중간에서 못 싸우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검정 옷 입은 남자랑 오렌지색 옷 입은 남자를 내보내려고 했, 했고 중간에 그 여자는 아 이러지 마 이러지 마 막 이렇게 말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상황에서 좀 뒤에서 빠져서 보고 있었는데 그 정말 차분했어요. 그 남자는 차분하게 아무 얼굴색도 안 변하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냥 앉아서 다시 pokies를 치더라고요. 그리고 상황이 그렇게 종료되고 그 쫓-, 쫓겨난 검정색 옷 입은 남자는 쫓겨나서도 계속 security한테 뭐라 뭐라 말을 하는 걸 제가 봤거든요. 어, 그러는 사이에 드디어 도착. 아무튼 그렇게 그 두 남자가 가고, 근데 정말 신기한 게 뭔지 아십니까? 그 오렌지색 옷 입은 남자는 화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 남자는 정말 이 남자가 나를 어디서 봤나 그게 궁금해서 막 물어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자기 친구 그 검정색 옷 입은 남자가 갑자기 화를 내니까 이 남자도 덩달아 갑자기 화를 내더라고요. 그러면서 나갈 때 막 쌍욕을 하고 나왔거든요. 정말 웃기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이렇습니다. 자기 무리가 있으면은 겁이 없어지나 봐요. 이런 상황에서, 그리고 아무도 없었고 나밖에 없었고, 와 내가 그때 바 쪽에 가 있었거나 화장실에 가 있었다면 정말 이거 큰일 났겠다 싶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그 남자들이 나가고 이, 이 남자만 남아서 pokies를 치고 있는데 그 남자랑 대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냄새 좋다. 이 육개장을 또 얼마 만에 먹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 진짜 맛있다. 아, 여기는 맛 없는 게 없네. 이렇게 일주일, 아니야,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못 오고 이 주에 한 번씩 목요일마다 점심때 오는데 아, 이렇게 만족스러울 수가 없습니다. 저번에 여기서 짜장면 먹은 날 있잖아요. 그날 하루 종일, 보통 짜장면 먹으면은 하루 종일 물 엄청 많이 먹잖아요. 근데 그날 그런 게 없었습니다. 이 육개장도 제가 이렇게 먹어보니까 절대 그럴 것 같지 않은 맛. 짜지 않고요. 아, 그나저나 이렇게 양이 많은데 이거 이십 불이거든요. 시드니 요즘 물가를 생각하면은 굉장히 저렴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주 스페셜이니까, 아, 근데 이 영상 나중에 올릴 건데. 아무튼 꼭 언젠가는 꼭 와보시길 바랍니다. 옛날에는 엄마가 해주는 시금치가 그렇게 싫었는데 콩나물도, 콩나물도요. 근데 왜 이렇게 지금 맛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차분했던 그 남자가 삼 년 동안 일을 안 했다길래 일 관련해서 얘기를 하고 왜 일을 안 했는지도 물어보고 막 대화를 하다가요. 바텐더 잡은 어떠냐 그렇게 물어봤더니 자기 관심 있었다. 안 그래도 그런 거 해보고 싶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경력도 있대요. 그래서 아, 그래? 그러면은 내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너가 나한테 이력, 이력서를 보내주면은 내가 그거를 매니저한테 전달해주겠다. 너가 내 친구라고 하면은 아마 더, 더 매니저가 너의 이력서를 잘 검토해 볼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그래서 걔한테 이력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니, 내가 잡을 구하는 걸 도와준다고 했는데 이력서도 보내긴 보냈지만 아침까지, 오늘 아침까지 good morning 이메일이 왔습니다. 아니, 또 이메일로 이렇게 문자처럼 하는 사람도 처음 봤습니다. 계속 연락하고 있거든요. 어제 밤에도 저희 일 마칠 때까지 계속 무슨 계속 연락을 하더라고요. 자기 고양이 키우는데 보러 올래? 우리 그러면 진짜 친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새끼 뭐지? 내가 잡 준다고 했지 누가 이런 거 하재? 싶었습니다. 아무튼.